얘 내 집 오려고 하는 것 같은. 어? 일부러 땡긴다? 분명 옆집에 가도 됐었을 텐데. 여기에 심지어 차도 있었는데. 보급이다! 미쳤다! 좀비 때문에 근데. <laughs> 아. 어? 잠깐만. 왔다, 왔다, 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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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왔다, 사람 왔다! 아, 제가 멀리 세워놓고서는 네 바퀴 깨는 것 봐.
쭈빼기.
누구세요?
Nope.
아, 제발. <laughs> 아, 나 혼자서 어떻게 잡아! 설마 이렇게 하고 갑자기 다른 애들 온 거 아니지? 빨리 먹고 갑시다. 파마스? 어? <laughs> 아, 잠시만요. 이거 플레어건까지 나왔는데? 뭐야? 여기 사람 있었어.
안녕하세요.
왜? 막 14요? 아, 잠시만. 제발. <laughs> 마우스 감도가. 아, 근데 15배 맞나 이거? 오, 방금 위로 튀는 거 봐. <laughs> 아, 너무 위로 갔나? 그니까 15배 너무 불편하다. 그치만 보급에서 줬으니까 쓰도록 하겠습니다. What? What? 야, 좀비 쫓아와! <laughs> 아, 좀비 때문에 살 수가 없네. 아, 이거 어딨어?
핑핑이에리링님 치즈.
어디야? 아. 정박사했다. 뭐요? 아씨, 삥이었어! 아, 제발 사플 안 돼! 아! 아, 진짜! 이게 칠해! 아! 아, 너무 아쉽다, 이거. 맞아요. 초반에 잡을 수 있긴 했는데 영도 들으니까 진짜 사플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아, 조졌다.